2025년 8월 18일 엑셀세라퓨틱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굉장히 갭 떠서 좀 하락을 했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공시 내용을 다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오늘의 하락은 이제 예상되어 있는데 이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많은 분들이 지금 엑셀세라퓨틱스는 거의 반포기죠. 그런데 포기하실 필요가 없다. 정말 기존의 주주님들을 너무나도 힘들게 하지만 여기에는 이 세력에 의도된 계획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지만 내가 엑셀세라퓨틱스에서 어마어마한 손실을 확정짓지 않을 수 있다. 자, 우선 제가 이 가지고 온 이 세력의 시나리오, 이거 이미 전부터 제가 좀 보내드리고 있죠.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좀 받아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분들은 뭐죠? 이번에 유증을 받을까요? 당연히 받아야죠. 자, 엑셀세라퓨틱스 150억 규모 유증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유상증자를 결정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시장에서 반응하는 거, 유증, 특히나 이거죠. 도대체, 그러니까 일반적인 반응은 이거예요. 주주배정 유증을 하면, 아니 회사가 돈을 잘 벌어서 좀 이익을 내고 그걸 나눠줘야지, 왜 이렇게 일을 못해서 돈도 못 벌고 이러니까 너네 월급 우리한테 달라는 거야? 자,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제가 누차 강조드리지만 유증을 통해서도, 자, 세력은 있어요. 얘네 유증 안 받을까요? 받아요. 예. 이거는 이쪽을 모르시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되게 자꾸 소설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합법적으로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실권주 노리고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죠. 특히나 그 실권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은 이제 워낙 주가가 빠져 있으니까 이거 유증 뭐 흥행 성공이나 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밀렸죠. 단기 자금들 들어오겠죠. 왜? 일단 과도한 급락이니까 단타 정도 좀 쳐야겠다. 단기로 뭐 10% 20% 노리고 한 20, 30% 최대 노리고 들어오는 자금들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예정 발행가액 2,300원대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주가는 또 이제 신주가 이제 상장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밑으로 좀 더 밀릴 수밖에 없어요. 올라갔다 빠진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얘네 세력이 뭘 준비했느냐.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그 세력의 의도와 얘네의 시나리오를 더 파악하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얘네가 뭘 준비해놨는지. 솔직히 제가 유튜버라 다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얘네는 지금 다 의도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지옥과도 같은 힘들고 힘든 순간까지 정말 힘들게 해서. 하지만 얘네는 그런 식으로 최대한 싸게 물량을 모아가는 거죠. 제가 들고 온 정보, 특히 이 세력의 주가 시나리오, 이거 소수의 선수들만 지금 알고 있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내용이에요. 미리 제가 이제 지난번에 보내드려서 받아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게 더 중요하다. 자, 우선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 자, 010-2689-7935번 문자로 엑셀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제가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확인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는 유증 안 할 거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손절할 수 있나요? 특히 오랫동안 들고 계신 분들 손절이 쉬웠으면 진작했죠. 어려우니까. 그랬으면 주식이 쉬웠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빠졌는데 얘네가 이 유증을 통해서 또 계획을 하고 있는 게 뭔지. 근데 변함은 없어요. 제가 소문에 사서 왜 자꾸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이 있냐면, 여러분들 제가 에이비온 기억나시나요? 에이비온? 자, 얘네는 갑자기 왜 갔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에이비온도 다 의도된 이 타이밍이 있었어요. 에이비온과 누구? 텔콘, RF, 제약이죠. 자, 얘네는 전부 다가 의도된 계획이 있었어요. 둘의 연관관계. 자, 그러면 자, 엑셀, 세라퓨틱스. 지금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당연하죠. 정보가 없으면 차트 그리고 다 물려서 야, 이 회사 망했다 이 생각만 하고 계실 거예요. 그쵸? 젠큐릭스 뭐하지? 회사 망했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제가 왜 에이비온과 텔콘 RF 제약, 그 다음에 젠큐릭스와 엑셀, 세라퓨틱스를 말씀을 드리는지, 그들의 의도, 얘네가 지금 뭘 준비하는지 그걸 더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다. 제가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드리는 거예요. 에이비온과 그 텔콘, RF 제약이 했던, 얘네들이 그렇게 작전을 했던 것처럼 엑셀 세라퓨틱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온 기사들 중요한가요? 전혀 중요하지 않죠. 왜? 그랬으면 주가가 이렇게까지 안 왔겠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건 이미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 알고 계신 분 있나요? 제가 보내드리지 않았으면 이 모르시잖아요. 그죠? 그만큼 특히나 이런 제약바이오 쪽에는 워낙 또 이 작전 세력들이 좀 있고 얘네들이 최대한 똑같은 거예요. 자, 급락 나오고 주가가 빠진 거 개인들은, 우리 주주님들은 힘들죠, 당연히. 근데 세력 입장에선 thank you죠. 싸게 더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유증을 통해서는 또 뭐예요? 싸게 물량 늘릴 수 있으니까. 보통은 요즘에 이 전환사채 많이 활용하잖아요, 세력들도. 근데 유증 합법적으로 이 물량 더 모을 수 있네? 더 모으되 보죠. 왜? 여기서도 털려 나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이 시나리오가 준비되어 있는지, 또 최근에 또 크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왔다가 물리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우리가 보통 이러면 뭐 가족에게도 말 못하는 게 주식이에요. 혼자 속앓이 하시고 힘들어 하시면서 여기저기 찾아보실 텐데 그러실 필요 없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정보 토대로 여러분들이 특히 이 핵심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매매 준비하시면 됩니다. 유증, 여러분들은 아 이거 실패하겠지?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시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얘네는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010-2689-7935번 엑셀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정보 순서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확인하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이게 가장 큰 힘이죠. 지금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